오케이, let's go. 아, 해준 비켜주세요. 이리 와, 얼굴이 안 보여. 아니, 아빠 얼굴이. 기현이 아빠. 되겠다. 그리고 아빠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laughs> 이걸 계속 반복할 거야. 그래서 한국말로 먼저 해보자. 안녕, 규현아.
안녕.
잘 지내?
너는?
나 잘 지내. 가자.
그래.
편하다, 그지? 쉽지? 한 번만 더 해보자, 한국말로. 안녕, 규현아.
안녕.
잘 지내?
너는?
나도 잘 지내. 고마워. 가자.
아빠! 왜 거기서 피아노 쳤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아빠 갑자기 피아노를 치고 싶더라고. 그럼 영어로 이제 해보자. 하나씩. 안녕.
안녕.
그 영어로 뭐지?
Hello.
다 아는 거지, 그지? 혜준이도 알지? 안녕. 영어로 뭐야?
Hello.
Hello. 영어 막 발음 막 hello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어. 그냥 hello, hello, hi.
Hello. Hello. Hi.
아무거나 해도 돼. Hi는 좀 더 친한 사람들끼리니까 hello라고 하면 더 좋아. Hello.
Hello.
그 다음 이제 잘 지내? 이거는 How are you?
I'm okay.
아니, 그냥 따라하는 거야 이번엔. How are you?
How are you?
혜준, How are you?
I'm good, and you?
아니, 대답을 해버렸네. 계속 똑같이 따라하는 거야. 우리 세 번만 따라해보자. How ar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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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 지내 이거야.
여러분도 함께 따라하고 있죠? How are you?
그럼 이제 잘 지내.
잘 지내.
I'm good.
I'm good.
I'm great.
I'm great.
Good은 좋다잖아. I'm good. 난 좋아. I'm great. 나 좋아. I'm fine.
I'm fine.
나 괜찮아. Fine은 괜찮다는 뜻이야. 이 중에 뭘 해도 돼. 근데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러면 I'm wonderful.
I'm wonderful.
너무 좋으면 I'm super wonderful. 그러면 돼. 슈퍼맨 할 때 슈퍼. 자, 그럼 How are you?
I am great.
How are you?
I'm fine.
How are you?
I am wonderful.
How are you?
I am super wonderful.
How are you?
I'm super wonderful.
Wow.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 쉬운 거?
Hello.
Hello.
How are you?
I'm good. And you?
I'm great. Thank you. Let's go.
Let's go.
Let's go. 이거는 가자 그런 뜻이에요.
계속 이것만 반복하면 돼. 한 번만 더 해보자. 그 다음 우리 밖에 나가서 캠핑장에서도 해보고 차에서도 해보고 물고기 잡으면서도 해보고 닭들한테도 해볼 거야.
알았죠?
물고기한테도 하고 여러 가지 대상들한테 여러 가지 장소에서 How are you? I'm great. And you?
And you?
Thank you. 이거를 계속 해볼 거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따라해보자. Hi.
Hi.
How are you?
I'm great. And you?
I'm wonderful. Thank you. Let's go.
Let's go. 아빠, 거기 피아노 왜 자꾸 치는 거야?
아빠는 자꾸 피아노가 치고 싶더라고.
가품피. 아빠, 왜 갑자기 카메라에 얼굴을 디비는 거야?
<laughs> 그냥 이렇게 하면은 재밌잖아.
How are you?
썰렁하잖아. 그냥 끝나면.
I'm great. And you?
I'm good. Thank you.
혜준이는 어때?
Let's go.
<laughs>
닭들은 어떻게 대답할까?
자, 가보겠습니다. Baby, how are you?
Yeah. I'm good. And you?
I'm fine. Thank you. Let's go inside. 따라오세요. How are you?
아빠, 왜 닭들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해?
How are you?
대답도 안 하더라.
없어. 따라와. How are you guys? How are you?
또, 또, 또!
어, 있다, 있다, 있다. 아, 얘 또 난리치겠네. How are you?
여러분 잘 보시면 안에 닭이 알을 품고 있어요.
너 놀라지 마.
오, 정말 신기하네요.
막 도망간다.
아이고.
아, 진짜 신기하네요.
Okay, thank you.
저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지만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요.
Wow. What an egg. What an egg.
우와.
What an egg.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네요. 달걀.
1, 2, 3, 4, 5 eggs. And 1, 2 eggs.
저거 나중에
그러면 밑에 있는 거 가져갈까요?
진짜 병아리가 되나요?
으쌰. 아, here you go.
저도 잘 모르겠어요.
둘 다 가져가요. Thank you guys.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Bye bye.
How are you?
I am great. And you?
I'm super great. Thank you. Let's go.
Let's go. 이거는 가자 이런 뜻이라고 말했죠. Let's go.
Oh, my coffee.
물고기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How are you?
아빠, 도대체 누구한테 이야기한 거야?
아빠 얼음한테 이야기해봤어 한번.
어?
얼음도 말을 하네.
아빠, 설마 물고기한테 말하라는 거 아니지?
물고기한테
<laughs> 정확해. 물고기한테 말할 거야.
Hey, how are you? How are you? How are you?
아빠 사실은 물고기랑 말할 수 있어?
그게 진짜야?
How are you?
<laughs> 뭘 진짜야.
이게 있으니까.
당연히 아니지. 근데 이렇게 하면은 꼭 물고기랑 대화하는 것 같지 않아?
그니까 나도 저번에 그랬는데 물고기가 받아치는 것 같았어.
니는 물고기랑 말할 수 있어?
아니.
물고기랑 말할 수 있잖아.
아니야.
혜준이 원숭이잖아.
아니야.
<laughs> 무게는 물고기랑 말하는 건 실패했어요.
차 위에 올라가기 기분 어때? How are you?
서봐.
자, 이번에는 차 위에서 한번 해볼 거예요. 혜준이가 차 위에 올라가 있어요. 기원이는 왜 안 올라갔지 이때?
저요? 저는
똑바로 서봐 이렇게. 만세 해봐.
아, 사실은 비공개 영상이 있어요. 기원이가 올라가려다가 실패했어요.
띠로리.
I'm great too. <laughs> How are you?
I'm great.
이때는 한국말로 하면 차 위에 올라간 기분 어때? 좋아요 이런 뜻이에요.
I'm great.
이 영상은 갑자기 왜 나온 건지 모르겠네. 이건 차 위에 올라가서 막 손을 흔들고 있네.
<laughs>
차가 안 망가지나요?
우리 차는 튼튼해서 안 무너질 거예요.
여러분 차에 막 그냥 지붕에 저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How are you?
I'm wonderful. And you?
대답은 wonderful인데 표정은 너무 졸려운 표정인데.
How about you? How are you?
I am good. And you? 아, 제가 그때 왜 그랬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로보트 아니야, 로보트?
선생님이 됐네요, 갑자기. How are you?
I am wonderful.
저는 완전 로보트인데.
아니라니까.
Thank you.
이 안경은 도대체 뭐야?
아빠 안경.
코는 왜 이래?
Where are you from?
원래 이랬어.
<laughs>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China.
기현이가 중국 사람이었나요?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인데요.
얜 또 왜 이래?
I'm good, and you?
Thank you, I'm good. Where are you from?
뭐라는 거야?
Where are you from?
뭐라는 거냐고?
Where are you from? 이거는 넌 어디서 왔니? 이런 뜻.
피자 먹으러 왔는데요. How are you?
I am wonderful. And you?
표정이 I am
뒤에 피자 보이네. 피자 먹으러 갔었니?
응. <laughs>
무슨 피자 먹었어?
How are you?
나는 페페로니 피자 먹었어.
맛있었겠다.
정말 맛.
이리 와봐. 응. How are you?
I'm great. And you?
I'm great, thank you.
눈 많이 왔죠? 이 친구는 하와이를 모르나 봐요.
How are you?
이제 우리 영상을 보고 배워야지.
기분이 어때? 이러는 거야.
자, 이 중에 누구를
물고기를 잡은 걸 풀어주는 건데 여러분 물고기 잡았으면 꼭 풀어줘야 돼.
크네? 제일 크네? 진짜 알았어.
그냥 놔두면 어떻게 돼요?
자,
다 이게 추우니까 물이 얼어가지고 물고기가 다 죽죠.
이걸로 그러면은 풀겠습니다.
맞아. 잡았으면은 맞아.
바로바로 풀어줘야 돼요.
조금만 보고 풀어줘야 돼.
손을 걷고.
물고기도 생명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옛날에 10분도 안 돼서 이걸 다 풀어준 적이 있어요.
착한 어린이네요.
네, 전 정말 착해요.
나중에 다시 태어나서 물고기가 되더라도
작은 애가 들어갔네.
다른 사람들이 또 잘 구해줄 거야.
오, 두 마리가 들어갔는데 어떡하지?
맞아요.
두 마리 다 풀어줄까 그냥?
여기 뚫렸는데?
두 마리 다 풀어줄까?
아니, 얘 여기 밑에 뿔렸잖아.
응. 그러네.
뿔렸잖아.
풀어주면 돼 그냥. 어떻게? 작은 건 풀어줘? 아니면 큰 애만 같이 풀어줘?
풀어줘.
둘 다?
응.
둘 다 풀어줄까?
응.
물이 다 떨어져서 죽기 전에 빨리 풀어줘야 돼.
머리 더워요, 아주.
응, 이리 와. 물이 없어서 꺽꺽꺽.
여기서 물고기를 풀어주면은 막 헤엄쳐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물통이 여기서 떨어져 버렸어요.
How are you? How are you? 오, 힘이 없어요. How are you?
혜준이가 이거를 잡고 풀어주려다가 물통째에 그냥 빠져버렸어.
자, 여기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서 안녕 그러면 돼.
이거 봐봐.
떨어뜨리면서.
아니.
그대로 그냥 거꾸로
야, 나도 떨어져. 엄마.
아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헤엄쳐 가는 걸 못 봤어요.
How are you?
아이고, 아깝네요.
I'm great, thank you. How are you?
I'm good. And you?
I'm great too. Thank you.
하루 종일 연습을 했더니 이제 잘하네요, 다들.
How are you? <laughs>
너 갑자기 여기서 레코더는 왜 분 거야?
How are you?
나 뱀 나오게 하려고.
How are you?
뱀 나오면 뭐하게?
I'm good.
I'm great, thank you.
뱀 구이해 먹게.
헐.
자, 뱀 나올 거야.
아빠, 나랑 축구해볼래?
How are you?
I'm great. And you? How are you?
자, 마지막 친구가 아무것도 몰랐는데 How are you? 하고 배우는 거 봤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는 캠핑장에서 아까 규원이가 왜 차를 못 탔는지 그걸 보고, 그리고 What is this는 그 다음 편에서 우리 다룰 거예요. 여러분, 안녕!
안녕!